안녕하세요, 닥초쌤입니다. 자, 오늘은 정당법 어, 세워치기를 이제 계속 해볼 건데요. 어, 대회전이 키스가 나거나 키스가 걸려 있거나 어, 각도를 잡기 어려울 때 긴 쪽으로 이렇게 세워치는 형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이런 부분이 이제 그 동호인분들이 많이 미스를 하는 부분이 계세요. 오늘 그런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고, 어, 송프로님과 제가 각각 다른 버전으로 어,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어, 마음에 드는 방법을 선택해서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은 세워치기를 배우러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자, 오늘은 어, 정당법 세워치기를 할 건데요. 어, 지금 이런 배열에서는 이제 대회전을 치기가 어려워서 세워치기를 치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동호인분들이 이런 거 치실 때 무회전으로 각도를 많이 잡는데, 송프로님 무회전으로 주면 좀, 송프로님 좀 불안하죠?
위, 많이 위험하죠?
많이 위험하죠, 그죠?
그렇죠?
그럼 무회전으로 위험한 모습을 한번 보여주세요.
그럴까요? 어, 동호인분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부분, 탄력은 주더라도 두께를 많이 실어가면은 이런 형태로 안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자연회전이 많이 걸리죠.
음.
두껍게 되면은.
일반 동호인분들이 회전 많이 주변 억제해놓고 때린다 하더라도 자연회전 때문에 먹어다, 먹어나간, 이런 식으로 돌려나간단 말이에요, 공을.
그렇죠. 이런 경우가 많죠.
그렇죠? 대다수가. 세워치기를 위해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내 큐의 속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밀어주는 속도.
예.
아끼지 말고 시원하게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무회전에 느낌팁을 살짝 주고 시원하게만 이렇게 들어가 주면은 치는데 아무 지장이 없겠죠?
그죠. 일단 무회전으로 두께를 쓰는 것보다는 회전을 약간 주고, 그죠?
회전은 느낌팁 정도?
예. 그 다음에, 예.
느낌팁이나 한 팁. 내가 시원하게 갈 수 있다 그러면은 과하지 않게 스트로크, 스트로크를 아끼지 말고 그냥 시원하게 들어갔을 때 정, 팔로우만 제대로 넣어주면은 회전을 one tip까지 줘도 상관이 없어요.
그죠.
형님은 어떻게 구사하는지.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면은 저는 좀 반팁이 아니라 저는 원팁을 줄 것 같아요. 원팁 회전에서, 어, 뭐 표현이 좀 틀린데, 송프로님이 이제 탄력을 얘기를 하셨고, 저 같은 경우에는 큐선을 조금 길게 가져갑니다. 자, 한번 쳐볼게요.
음,
저는 이렇게 좀 큐를 길게 넣어서 그냥 앞으로 미는 힘으로만 뭐 비슷한 건데, 저는 이렇게 약간 큐를 좀 길게 종방향으로 뻗는 느낌으로 공을 보내요.
공 모양은 저랑 비슷한데 표현력이 조금 틀린 것 같아. 근데 넣어주는 탄력이죠, 안으로.
어, 그렇죠. 네, 그,
근데 이제 기울기가 일자배열로 이렇게 돼 있으면은
측,
두께를 일반 사람들, 일반 동호인분들이 이걸 구사할 때 제일 많이 미스하는 게, 편한 두께를 찾아가면은 얘는 거의 더블 에이 키스 날 확률이 많고 저쪽 이적구 방향으로 내려간단 말이에요, 공이. 제일 편한 두께를 내가, 제가 먼저 쳐볼게요. 이 모양의 일적구가 이적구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이런 실수를 제일 많이 해요. 이분의 일이나 팔분의 삼 두께. 진행은 하는데 일적구가 위험하게 가죠.
네.
득점이 된다 하더라도 원하는 득점은 아니단 말이에요. 팔분의 이 두께로 일적구가 많이 움직이지 못하게 일, 이 내려오기 전에 제 공은 이적구 방향으로 갈 거예요.
네. 이렇게 먼저 오는 모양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팔분의 이보다도 더, 더 얇게 칠 것 같아요. 저는. 네.
회전 더 많이 살리고.
네. 저는, 저는 이 정도에서는 거의 투팁으로 치거든요. 투팁으로.
음,
투팁 열 시 방향 쓰리팁. 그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아까 비슷하게 좀 얇은 느낌에서 큐선을 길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저는 이런 형태로 생각보다 조금 두껍게 맞아 많이 가긴 했는데, 저는 이제 이런 형태로 많이 치거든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형태의 배열도 어, 지금 이쪽 더블 쿠션도 키스가 좀 많이 보이고 비껴치기 나가기도 좀 어렵고, 이런 형태도 이쪽으로 이렇게 세워치기를 많이 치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는 송프로님 어떤 식으로 치세요?
거리가 있을 경우에는 저는 팔분의 이 두께의 회전 열한 시 방향 투팁.
음,
거리가 가까울 경우에는 조금 응용해서 얇은 두께에, 두께는 팔분의 이 두께에 일적구보다는 조금 밑에 내려, 밑에 음. 점을 겨냥을 해서 여기서 이렇게 겨냥점을 잡아 놓으면은 공 한 개가 좀, 한 개 정도가 뒤로 빠지는 정도.
음.
안전하게 가죠.
어, 예. 근데 여태까지는 비슷했는데 가까운 공은 저랑 좀 치시는 방식이 좀 틀리네요. 이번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하다 약간 눌러서 가까운 건 이렇게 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음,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저도.
어, 지금 송프로님 치시는 게 좀 더 나아 보이는데요. <laughs> 일적구 움직임이. 자,
이게 더 제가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도 이게 조금 안정적인 것 같아요.
아, 제가 한번 쳐볼게요.
하단 놓고 치는 것도, 저는 하단 놓고 치는 거 솔직히 처음 봤습니다.
당점이 중상단이요?
중상단, 중상단 열 시 방향 쓰리 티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음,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되는 거죠?
그쵸? 요령으로 하면 좀 편하게 들어가요. 일적구 모양이, 일적구의 두께가 일자 기준으로 했을 때 요거보다는 내려가는 느낌으로 두께를 설정해 주시면 돼요.
아, 뭔가 움직임이 편하네요.
일적구를 최소한 억제를 시키는 거예요, 힘을.
자, 오늘은 길게 세우는 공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 거리가 어느 정도 있을 때는 어, 송프로님이 치는 방법이랑 저 제가 치는 방법이 거의 비슷했어요. 그냥 표현하는 방법이 좀 틀렸는데, 어, 가볍게 멀리 이제 미는 스트로크로 어, 공을 길게 뽑아내는 형태. 어, 하셔야 되는 게, 이 두께로 너무 가려고 하시면 자연회전이 많이 걸리니까 두께를 좀 빼시고 회전을 좀 넣어서 어, 부드럽게 밀어주는 스트로크를 하시면 좀 편하게 구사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일적구와 내공이 가까울 때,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단으로 이제 확률을 높여서 공을 이제, 어, 빠르게 세우는 방법으로 쳤었고, 송프로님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더 이제 얌전한 방법으로 쳤는데, 어, 여러분들이, 어, 본인에 맞는 방법을 찾고 연습을 해보시면, 어, 이런 형태에서, 어, 좀 더 확률 높게 득점이 가능하실 겁니다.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